<laughs> 아니, 보통 축제하면은 밤에 끌려 나오잖아. 엄마 손, 엄마 손에 이끌려 나오잖아. 가다가 엄마가 부르면 나와야지. 어, 어. 아, 너무 빨리 돌렸어. 야! 아씨. 아, 잠깐만. 아. <laughs> 아, 위치를 잘못 잡았어. 내 산지에 흡수되네. 이거 어떡하지? 전초기지 왔거든요? 어? 너무 가까운데? 자, 이거 처음 해봐, 이거. 이거 어떡하냐? 내 풍등 보고 왔나 본데? 해설원 하나, 밀리터 하나, 포탑. 근데 포탑 주변에 벽 치던데? 클러스터? 이거, 이거, 이거? 얘 불타잖아, 태설원. 다행히 근데 벽 막아놔가지고. 나 연막 없는데? 이거 얘네 근데 먼저 공격 안 하잖아요. 아, 근데 포탑이 이거, 이거 얘 아니, 집까지. 아니, 좀 멀리 떨어지지 왜 한가운데 떨어지냐고. 이런데 떨어지면 좋잖아. 근데 얘네 둘은 어떻게 여기로 유도해서 응응응응. 여기서 수류탄 뿅뿅 쏘다가 얘네가 깨면은 뒤로 빠져. 그럼 얘네는 이게 일단은 나를 못 쏴. 근데 문제는 랜서를 만들겠지? 얘가 일로 올 거, 올 거죠? 오면은 말씀하신 대로 뭐 여기서 있든지 간에 어차피 해설이 불 쏘는 애잖아요. 그죠? 아닌가? 야, 뭐야 이거. 광선총, 아, 광선총이었네? 불 쏘는 애 색깔 다른 애였구나. 걔는 맞아. 스코터였구나, 걔는. 그럼 그냥, 어, 그럼 아까 말한 것처럼 얘네를 여기, 여기에서 잡고 오징어 일로 가서 점프팩으로 여기로 뛰어. 얘를 우라는 빠따로 쳐. 그런 다음에 여기서 얘를 쳐. 그리고 랜서가 나와도 붙어서 치면 되잖아, 오징어가. 그죠? 얘를 쳐. 그럼 얘가 터질 거 아니야. 얘가 터지는 순간에 어, 여기서 그 수류탄 든 애가 여기서 기다려. 기다리고 있다가 얘가 점프팩이 한 네 개인가 남아있잖아요. 세 개가 남아있단 말이야. 이거 쓰면은 세 개로 와리가리 칠 동안에 여기서 수류탄 터지. <laughs> 일단 가봅시다. <laughs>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 가자. 내 우-, 정적지에 운명을 건 작전이다. 엄폐? 그런 다음에 말테.
아야, 오징어 잠깐만. 말테는 뭐 여차해서 죽어도 상관없어. <laughs> 야! 한 번만 더 써! 아, 잠깐만! <laughs> 야, 미안하다. <laughs> 일단 기다려봐. 말테야! 불 붙었다! 어, 와, 아, 여기로 오는구나. 어. 오징어가 빠따로 때리자. 오리. 랜서 출연했어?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냥. 우라늄 빠따로 때려! 어, 잠깐만! 뭐에 맞은 거지? 예? 예? 아, 큰일 났는데? 포, 포탑이었어요, 방금? 어? 아! 여기가 옷, 옷, 보여? 아! 아, 뭐야. 아, 전파나무로 내려갔어야 되는데. 오리 잠깐 빠져봐. 이거 불 어떻게 꺼주지? 아! 야! 이거 어떡하지? 이거 도망다니고 환영용소총으로 때려야겠다. 근데 얘네 야, 야. 일단 일로 빠져봐, 얘들아. 내가 치료. 아, 잠깐만, 붙어. 머리 족족. 아, 큰일 났는데. 어, 얘 죽었다. 잠깐만. 잠깐 치료하고 있어봐. 나머지가. 아, 잠깐만, 거기, 거기서 하지 말고 여기로 봐. 야, 오리야! 나 근데 정분창 있었는데. 여러분, 저 정분창 있었어요. 아이. 정분창 있었어. 그걸 깜빡하고 있었다. 일단은 오리야! 말대, 말대, 말대. 일단은 채소는 조졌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치료를 시키고 가야 될 것 같아서. 야, 오리야, <laughs> 제발. 일로 와. 말테 구조해야 되는데 여기 내려가면 되지. 저 나왔어? 이거. 아니, 여기로밖에 안 못 가냐? 일단 그 들쳐매기, 들쳐매기. 아, 그렇구나. 근처로 가서 소지 풀었다가 해체? 해제, 해제. 야, 야, 잠깐만. 무기상인? 아, 약품 없이? 어쩔 수 없다. 야, 글로 가지 마. 오리, 오리 했지? 아, 하나? 자가치료. 얘네 좀 대기해봐. 미안하다. 급한 불은 끄자. 말티는 집으로 보내자. 화상만, 이거 피 흘리는 것만 좀. 화상도 감염되나요? 무기상인 도와줘. 요정나무 <laughs> 열매. 그럴까요? 아야, 잠깐만, 놓고 가지 말고. 갔다가 내려와도 될 것 같아. 말테 고치고. 어? 아, <laughs> 아 진짜 진작 좀 오지, 이 자식들아. 진작 좀 오지 그랬어. 이건 뭐 타도 상관없고. 근데 다행이다. 쟤네라도 와서 다행이다. 말테 어디다 놨어?
좀 좋은 약을 좀 써줄까? 얘들아. 응. <laughs> 그, 그 오면 사야겠다. 어이없어.